아니?
계속 카메라 있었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옛날에 기장의 할머니, 증조 할머니는 가마 타고 시집 갔어. 그때는 가마 타고 갔어. 이렇게 가마. 사람들이 이렇게 양손에 들고 이렇게 가는 가마.
나도 알아. 엄마 이제 가자.
도윤아, 뭐 도윤이는 제사 지내는 거 한 번도 못 봤잖아. 죽은 조상들한테 제사를 지내는 거야.
엄마 죽은?
이렇게 음식을 차려놓고,
엄마 어딨어 죽은 사람들?
죽은 사람들은 하늘에 있어.
도윤아 여기 와봐. 이게 이제 장례식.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
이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 똑같은 거야 그래.
뚜뚜두뚜뚜뚜뚜뚜.
간두고 다니지 그 사람들. 맞지?
응. 선글라스
도아, 배 타고 좀 고기 잡으러 가자, 엄마랑.
싫어.
왜?
응?
배 무서워?
엄마.
도아, 그럼 비행기 타러 갈까, 엄마랑?
싫어.
비행기는 왜 싫어?
다 싫어. 엄마 여기 보자.
도아, 그 노래 불러줘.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운동하는
옛날에 막 밤 따는 거 봐봐, 도아야. 밤 저렇게 땄다?
오. 풀어갖고?
꼬챙이로 밤 땄어.
도윤아 우리 옛날에 연날리게 했었지.
뭐야?
와 그거 팔 거야? 이거 얼마에 팔 거야 아빠? 그냥 줄 거야 팔 거야?
그냥 줘.
그냥 줘. 응, 고맙습니다.
적당히 벗겨지네.
엄마, 이거 다 공짜야, 공짜.
응. 공짜.
아빠.
공짜야 그거?
아빠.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빠.
아유,
응?
예.
고맙습니다.
응. 아이고 인심이 후하네 아저씨. 부자 되세요.
뭐 사러 왔어요?
아빠는 엄마 좋아하는 고구마 주세요.
네. 몇 개요?
3개만 주세요.
네.
아이고 맛있겠네요. 군고구마네요.
고추 떨어진 거.
엄마 좋아하지 우리 군고구마. 아빠 좋아하는 과일도 있다.
엄마 밤이 더 좋아?
찾아봐. 아빠 좋아하는 과일이 있어.
고추 좀 주워가지고 올려놔줘.
힌트 하나만 줘.
힌트, 주황색이야.
도윤아, 바닥에 떨어진 거 좀 주워줘.
잠시만.
도윤아, 도윤아, 바닥에 떨어진 거 좀 주워줘.
맞아요. 아빠 감 좋아해요. 아빠 감 좋아하지?
응.
호박.
호박은 할머니가 좋아하는데, 우와, 힘세네, 우리 김도윤.
호박.
어? 호박은 할머니가 좋아해.
아니, 아빠가 사장님 해줘.
아빠 사장님. 아빠 사장님 말한다. 뭐 사러 왔어요? 도윤이. 갈치. 아, 눈이 별로 안 좋아요. 안 싱싱해요. 도윤이는 해삼 한 개 줄까요?
세상.
두 개 줄까요?
세 개.
세 개요. 세 개는
돈 있어요?
어?
돈 있어요, 근데?
엄마, 이거는 가짜 돈이라서 괜찮잖아.
돈 있어야 줄 수 있어요. 돈 말고 그러면은 아저씨 춤 한번 춰보세요.
화장실 들렸다 가자.
나도 한번 춰보세요.
응.
아?
옹기 박으면 안 된다고 도아야.
응.
조심히 가라고.
꽁기 부딪히면 안 돼.
옹기
아, 우리 그 책에
쌀도 넣어서 저장하고 김치도 넣어서 저장했는데 요즘에는 잘 안 써.
엄마.
오!
왜 이렇게 위험하게 만들어?
그래, 기둥을 맞았지 맞춰 처박아놨나?
어?
아니야.
앞에 보고 가라 김도아.